응?
오빠 혹시 나 찍고 있어?
안 찍어.
카메라 아까 다리 찍었어요, 안 찍었어요?
오늘 새벽 여느 때와 같이 착한 남자 찾기 캠페인을 하고 있었습니다. 착한 남자 찾기 캠페인은 랜덤 채팅으로 집에 놀러오는 남성들 중 착한 사람을 찾아서 미키마우스 mp3 쾌청 비디오를 주는 캠페인입니다. 그런데 오늘 한 남성이 무음 카메라로 저를 도촬했고 이 과정에서 해당 영상에는 제 속옷도 촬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도촬죄, 즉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는 성적인 목적으로 신체 일부를 촬영하는 것으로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물론 저도 촬영을 하긴 했지만 성적 목적의 촬영은 아니고 방 전체를 찍고 있었기 때문에 형사처벌 대상은 아닙니다.
아, 진짜.
불 끄고 딱 1분만 있으면 안 돼?
안 돼, 싫어. 부끄러워.
불 끄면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응?
오빠 혹시 나 찍고 있어?
안 찍어.
그거 찍고 있잖아!
안 찍어.
카메라잖아!
안 찍는다고.
오빠 카메라잖아!
무슨 당일에서 카메라 아니라고.
방금 카메라였잖아! 방금 카메라였잖아! 방금 껐잖아!
쿠팡 보고 있었다고.
방금 껐잖아! 아, 나 카메라 렌즈 켜진 거 봤어.
카메라 켰으면 찰칵 소리가 나지. 찰칵 소리가 나지. 쿠팡 보고 있었다니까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왜 찍었어, 근데?
쿠팡 보고 있었다고.
왜 찍었냐고.
안 찍었다고. 아니 카메라 찍었으면 카메라 같았을 거 아니야.
솔직하게 말해도 돼. 아까 카메라 봤어.
쿠팡 찍었다고.
카메라 나온다면 보면 안 돼? 아, 괜찮아.
쿠팡 찍었다고. 아, 뭘 괜찮아. 쿠팡 찍었다고.
아니, 렌즈 봤다니까?
렌즈 아직 쿠팡 찍었다고. 쿠팡 봤다고. 쿠팡.
아, 이건 앱 광고잖아. 앱 끄니까 광고 뜬 거잖아, 오빠. 괜찮아. 아, 오빠 괜찮아.
하루 특가.
뭐라 하는 거 아니라니까.
아니 그리고 찍었으면 찰칵 소리가 나잖아.
아, 뭐, 무슨 무음악부 썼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아까 봤어, 나 오빠.
안 찍었다고.
아, 봤어. 괜찮아.
아니 찍질 않았는데 뭐.
솔직하게 말할래? 아니면 경찰 불러. 기회 주는 거야.
응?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그냥 넘어갈게.
응.
어떻게 나왔나 보자고.
솔직히 귀여워서 얼굴만 찍었어. 얼굴만. 이거 보고 삭제하면 되지?
안 줘도 돼. 코끼리 다리처럼 나오네.
그리고 이거는 솔직히 그냥 자기가 하도 가라 그러니까 자기 그냥 궁금해갖고
어, 어. 어, 근데 빤스 나왔네, 방금.
맞아. 자기 귀여워서 그랬어. 야, 솔직히 다리 찍을 것 같으면 어디 길 가다가 어디 뭐 홍대 이런 데 가서 막 그런 여자들 막 찍지. 자기 이거 찍고 있겠냐?
그럼 갤러리 보여줘. 그러면은 용서해줄게, 찍은 거.
아니 갤러리에서 이런 거 있잖아.
어, 오빠 갤러리 안 보여주려고 하잖아.
이런 거 캡처한 거라니까?
아, 갤러리 보여주면 용서해줄게.
안 좋았으면
오빠, 나 그러면 핸드폰 끌게.
크리스 한나님 멤버십 가입
솔직히 얘기해줘.
뭐를?
환영합니다.
나 뭐 그런 거 아니야. 난 녹음도 안 하고 녹화도 안 하고 이거 오빠 가지고 있어. 솔직히 얘기해줘.
예.
다리 찍고 싶었던 거 맞죠?
그러니까 자기 그냥 전체 그냥 보고 싶었어. 전체를 간직하고 싶었어. 전체. 아니 갤러리 봐봐.
응. 이거.
자기 이거 있지?
응.
이거 뭐 오빠 하는 사이트 대화한 거 뭐 이런 거.
음. 아.
더 보여줘. 어, 뭐야?
다 그거야. 그
텔레그램도 해?
텔레그램 하는 텔레그램도 하지. 그런 거 있잖아. 보면은 헤어지고 나면은 아까 만났던 애 막 예를 들어서 딱 오빠 집에 갔다. 집에 가면 자기 얼굴 생각 안 나잖아. 기억 안 나잖아. 그럴 때 있잖아. 아니 그 자기 전체 찍은 거라고.
신고할게.
아, 다리 찍고 싶어서 다리. 다리 찍고 싶어서.
솔직하게 말하라고.
다리 찍고 싶어서. 다리 다리 찍고 싶어서.
다리. 빤스. 어디까지? 솔직히.
다리만. 어차피 뭐 옷 입고 있는데 빤스 찍을 수 없잖아.
현행범 체포는 안 되고 긴급 체포라고.
여보세요.
아니 연진이도 벌금 맞을 건데 저기 하면은 연진이 벌금 맞을 건데 왜 벌금을 왜 맞으려고 그러는 거야? 벌금 몇백만 원 나오고 연진이 부모님도 식구들도 다 알아 하는 거. 다 부모님들 다 연진이가 하는 거 알면 좋겠어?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되게 와서 지금 나한테 사과하라고.
그니까 아 사과해. 사과를 무슨 사과를 해? 아 무슨 촬영을 해?
녹음 녹화됐어.
무슨 촬영을 하냐고.
촬영 안 했어?
무슨 촬영을 했냐고.
오빠 촬영 안 했냐고, 내 몸.
아, 옷 다 입고 있는데 무슨 촬영을 했다 그래.
그러니까
연진이 식구들 다 연진이가 하는 거 알면 좋겠어?
그래서 지금 와서
부모님이랑 다 식구들,
아니 나는 더 길게 길게 얘기하고 싶지 않고 지금 와서 지금 와서 사과하고 끝낼래 아니면 내가 접수를 할까?
연진이 정가 연진이 정가 올라간다고.
마지막으로 물을게.
아니, 연진이 부모님들 다 알면은 좋겠냐고.
마지막으로 물을게. 와서 사과할래?
아니, 옷 다 입고
와서 사과하면 나는 신고 안 할 건데 와서 사과할래?
있는데 뭘 찍냐고. 그러니까 연진 거 다, 그 지금까지 막 무슨 사과를 하냐고. 옷을 다 입고 있는데 뭘, 옷을 다 입고 있었잖아, 연진이가.
신고해야겠다. 나는 연락하지 마 이제.
아, 옷 다 입고 있는데 무슨 촬영을 했다 그래.
그러니까 그 내 다리 찍힌 거 얘기하는 거잖아. 아까 인정한 거.
무슨 다리를 지켜 또. 아이, 그리고 연진이 부모님들 다 알아.
내가 변명하지 말랬지.
식구들. 나 오빠 택시 타고 갈게.
어,
근데 뭐, 아까 그 뭐, 접수할게 돼요. 그거 무슨 말이야. 오빠 가면은 용서 뭐 저기 하는 거야?
어, 어, 그냥 안 할게, 오면.
없던 일로?
어,
진짜 약속하는 거지?
어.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안 올 것 같네요. 일단은 절차는 아까처럼 진행이 되고
진행이 되고.
아주 사과하라고 그래갖고 네, 사과하면
왜 다시 오신 거예요? 사과하라고 그래서?
일단 그 아까 그 친구
용서해준다고 그래갖고
아, 선생님.
뭐야?
옷을 벗고 있다고 그런 거 아니라 옷 다 입고 있는 상태예요.
아니 카메라 아까 다리 찍었어요, 안 찍었어요?
선생님.
그냥 전체 그냥 다리가 아니라 전체 얼굴까지.
어쨌든 촬영을 지금 여기 영상에 다 있는데요?
다리 찍고 싶어서 다리. 다리 찍고 싶어서.
얼굴 전체 아까 얘기했잖아.
다리 찍는 거?
선생님 저보고 얘기하시라고.
네.
남성의 핸드폰 갤러리에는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받았다고 주장하는 여성들의 사진 수백 장과 텔레그램, 무음 카메라 어플 등이 있었습니다. 얼굴 보고 사과하면 모든 걸 용서하겠다고 남성을 다시 집으로 불러들였고 경찰관 분들이 오셨습니다. 진술서를 작성했고 간인했고 원본 영상 전부를 USB로 담아 제출했습니다. 신속하게 출동해주시고 검거해주신 경찰관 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남성은 긴급 체포되었고 핸드폰은 압수수색 등 조치를 취해주신다고 합니다. 남성은 핸드폰을 집에 두고 왔다고 최초로 주장하더니 지금은 화가 나서 버렸다고 하는 상황입니다. 남성이 남성을 찍더라도 처벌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며 다른 여성들의 사진도 있었기 때문에 만약 여죄가 있다면 처벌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당시 확인했을 때 기본 카메라가 560여 장 정도 있었고 스크린샷이 1100여 장, 폴더가 되게 많았던 걸로 기억하고 되게 많은 사진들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텔레그램도 하셨는데 텔레그램에는 28개의 새 메시지가 있더라고요. 언젠간 아시게 되겠지만 사실 그분이 찍은 된장통은 남성의 된장통이었다는 거. 당시 사건을 실시간으로 목격하며 신고를 방조한 4,000명의 시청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없었더라면 검거가 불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추후에 이 분과 관련해서 보충 진술이나 처벌 등이 있으면 다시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실.